오늘 참담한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이미 몇 번 이 자리에 서서 우리가 대선 때 국민에게 약속했던 모습을 지키지 못하면 안 된다고 양두구육을 이야기한 적이 있었습니다. 간신배들의 아첨 속에 대통령께서 벌거숭이 임금님과 같이 되지 않기를 기대했습니다. 강서구청장 보궐선거가 18%의 격차를 보일 것이라는 제 예측에는 어떤 큰 의미도 둘 필요가 없습니다. 제가 용한 점쟁이 문어도 아니고 그저 일반적인 민심과 가까운 곳에서 보고 듣고 예측했을 뿐입니다. 이번 보궐선거에서 국민의힘 후보의 지지율은 각종 여론조사에서 드러났듯이 대통령의 긍정평가율과 연동되어 있습니다. 매번 서울에서 야당과 여당의 지지율이 엎치락뒤치락한다고 서울은 총선에서 해볼 만하다며 희망회로를 돌렸지만 지지정당이 없는 대부분의 시민은 철저하게 여당을 외면했습니다. 항상 모든 문제를 해결함에 있어 첫 단계는 현실을 정확하게 직시하고 입 밖으로 내어서 표현할 수 있는 용기에서부터 시작합니다. 어제 의원총회에서 많은 분들이 의견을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모든 분들이 꼭 해야 하는 말은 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민심의 분노를 접하고 나서도 대통령의 국정 운영 기조가 바뀌어야 된다는 이야기를, 그리고 당은 더는 대통령에게 종속된 조직이 아니라는 말을 하는 것이 그렇게도 두려우십니까? 선거 패배 이후 며칠간의 고심 끝에 나온 메시지가 다시 한번 당정일체의 강화라는 것은 어불성설입니다. 우리 당의 의원님들은 꿔다 놓은 보릿자루라는 그런 비하적인 소리를 듣는 것에도 이제는 지쳐 단체로 현실 부정에 들어가기라도 하시렵니까? 검사 동일체의 문화를 정치권에 이식했다는 이야기를 들어가면서까지 일체의 다른 의견을 탄압해놓고도 아직까지도 당정일체가 부족하십니까? 베를린 장벽이 무너진 뒤에도 공산주의로 체제 경쟁을 할 수 있다고 믿는 바보는 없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지금까지 보여준 공천권자만 바라보는 구태 정치로 수도권 민심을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바보는 없어야 합니다. 정권의 임기 반환점에서 치르는 총선은 정권 전반부에 대한 냉정한 평가가 될 것입니다. 지금 가장 우리에게 뼈아픈 것은 1년 반 동안의 집권 기간 동안 우리가 지난 정부보다 더 나은 것을 보여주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이번에 진행된 장관 인사청문회는 조국 전 장관에 대한 인사검증을 제대로 하지 못했던 문재인 정부의 인사 시스템보다 낫다는 것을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청문회에서의 우리 당의 모습은 조국 전 장관을 수호하겠다며 언성을 높이던 민주당 의원들만큼이나 꼴불견이었습니다.
사람에 충성하지 않는다는 검사는 대통령이 직접 뇌물을 받지 않아도 경제 공동체로 볼 수 있다는 법리를 세워서 가장 높은 곳에도 법은 추상같이 적용된다는 선례를 세웠습니다. 그렇다면 41살의 부모가 시험관 시술로 낳은 한 해병대 병사의 억울함이 반복되지 않도록 엄정한 수사를 하고자 했던 박정훈 해병대 대령의 모습은 수사했던 한 검사의 모습과 너무나도 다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 그가 수사하는 것을 정부와 여당이 막아세우는 것을 넘어서 집단 린치하고 있습니다. 민생보다는 이념을 추종하고 정책보다는 정당 장악에 몰두해서 모습이 낳은 모순이 아니겠습니까? 홍범도 장군의 흉상 이전에 대해서 당이 즉각적으로 중단 입장을 밝혀야 합니다. 죄송합니다. 계속해서 홍범도 장군에게 모욕을 주려면 최소한 아이들이 배우는 교과서에서 그를
머릿속에 안철수 제명 신경 쓰이는 거 그거밖에 없어요. 그것 때문에 우는 거예요.
독립영웅으로, 독립군 총사령관으로 소개하는 것부터 지적하십시오. 당이 적어도 뉴라이트 사관보다는 교과서에 가까워야 우리는 상식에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우리는 정책을 펼치면서 솔직하지도 못했고 논리적 귀결을 갖추지도 못했습니다.
방금 눈치 보는 거 맞죠? 내가 눈물 흘리는 거 사람들 채팅에서 어떻게 올라오지?
하지도 못했고 논리적 귀결을 갖추지도 못했습니다.
봐봐요. 이 추악한 눈빛. 강용석한테 있는 눈빛이죠. 항상 눈물 흘리거나 뭐 할 때 옆에 사람들 분위기, 나 눈물 괜찮게 들어가나? 눈치 보는 눈빛. 진실이 아닌 눈물.
저출산 기조가 이어지면서 어쩔 수 없이 우리는 축소사회를 받아들여야 하는 그런 상황이 왔습니다. 그 고마운 마음이 이번 대통령
너무 웃긴 게 KBS마저도 그 뒤에 건 들을 필요 없다 해서 잘랐어.
선거에서 예전 선거들에 비해서 의외로 표가 잘 나왔습니다. 공무원 아파트단지에서. 제가 무슨 일인가 싶어서 물어봤더니 그래도 공무원을 26년 동안 하셨던 대통령께서 공무원들의 어려운 처우 같은 것들을 잘 알고 계시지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런데 그런 것에 대해서 둔감하고 아직까지도 대한민국 어디선가는 교사분들의 안타까운 소식이 들려오는데 왜 여당이 이 문제를 해결하는데 앞장서지 않는 겁니까? 이러려고 집권했나? 그 질문 우리가 해야 되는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당이 반성을 하지 않고 대통령실에 계속 끌려가는 모습을 보인다면 혹시 탈당하실 생각도 있으신가요?
제 개인적인 거취에 대해서는 저는 오늘 언급하고 싶지 않습니다. 저는 누가 인정하든 하지 않든 저는 윤석열 정부의 탄생에 책임이 있고 노력을 했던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적어도 보수 정권이 이러진 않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에서 오늘 기자회견하는 것이지. 저는 지금 지도부의 면면을 평가하기보다는 그럼 이 지도부가 어떤 용기를 가지고 지금까지 국민들이 지탄했던 부분을 개선해 나갈 것인지, 그리고 과연 그러면은 이 지도부가 어느 정도 용기를 낼 수 있을지에 대해서 지켜볼 겁니다. 아마 많은 국민들이 오래 지켜보진 않을 거라 생각합니다. 예. 하지만 개별 인사들에 대한 평가는 지금 시점에 도움이 안 된다 생각합니다. 어떤 다부동 전투에서 그 어려운 상황에서 남긴 명언이 있습니다. 내가 물러나면 나를 쏴라라고 했던 게 백선엽 장군입니다. 만약에 지금 여당에 있는 사람들이 그 말씀대로 살 자신이 없으면 다시 앞으로 백선엽 장군의 이름을 담지 않았으면 합니다. 예. 백선엽 장군은 권총을 들고 장군이 맨 앞에 뛰어들었습니다. 물러섰으면 쏘라는 것이겠죠. 예. 그 자세로 가지 않는다면 그게 어떻게 리더입니까? 직위가 높다고 리더입니까? 예. 저는 그렇게 살 거 아니면 앞으로 다시는 보수정당에서 백선엽 장군 이야기 꺼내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이건 본인 스스로한테 해야 되는 말이죠. 지난 당대표 시절에 어떻게 해서 안 내려가려고 배현진 최고위한테도 무시당하면서도 끝까지 버텼던 게 이준석인데 지금 그 이야기를 지금 지도부한테 한다는 것 자체가 황당합니다.
저는 평가를 지금 할 수는 없고 기대를 하긴 하겠습니다. 그러나 많은 언론인들도 아시겠지만은 아마 국민들이 그런 기대를 오랫동안 바라보고 지켜보진 않을 겁니다. 저는 만약에 할 만은 하겠다는 취지라면은 제가 오늘 아마 열거한 것들이 가장 기본적인 것들일 겁니다. 저는 당장 진행되는 국감에서도 여당 의원들이 앞장서가지고 국방부에 질의하십시오. 왜 지금 박정훈 대령은
마이너스 삼성 국감 현장에 한 번도 못 가본 사람. 근데 국감에 대해서 이래라 저래라. 황당한 현실이죠.
필요 이상의 린치를 당하고 있는 것인지에 대해서 그런 가시적인 움직임 바뀌는 게 보이지 않는다 그러면은 국민들의 기대라는 건 애초에 지금 기대가 많지도 않은 상황인 것 같은데 차갑게 식어버릴 겁니다. 지금 당장 국감장에 앉아 계신 우리 의원님들께서 오늘부터 바뀌십시오. 뭘 더 기다립니까? 어느 정도로 망해봐야 정신 차리겠습니까?
너나 바뀌어.
예? 예.
안철수 의원께서 그 내부 총질 고려하면서 윤리위 제소 진행하신 어떻게 보시는지.
저는 아픈 사람을 상대하지 않습니다. 저는 선거 중독자입니다. 선거 맨날 고민합니다. 그런데 없습니다. 예. 대통령께서 지금의 정책 기조와 국정 기조를 바꾸지 않으시고 선거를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있으면 저라도 그렇게 하고 싶었을 겁니다. 그런데 차라리 김기현 대표한테 그렇게 하자고 조언했을 겁니다. 그런데 아무리 생각해도 보이지 않는데 어떡합니까? 네. 그리고 정말 마음 아픕니다. 이렇게 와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또 어디선가 또 저에게 비난하는 소리가 들릴 수도 있겠지만은 왜 이 얘기를 하는 의원이 아무도 없었던 겁니까? 예. 여기서 그만두지 마시고 다들 1년 전에, 1년 반 전에 우리가 어디에 서 있었는지를 다시 한번 기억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때 의원님들 각자 지역구에 알 수 없는 이유로 젊은 사람들이 갑자기 당원 가입을 신청했을 때 내가 모아오지도 않았는데 왜 젊은 사람 당원 왔을까? 보수정당에 처음 있는 일이었지만은 마지막이 되면 안 됩니다. 예. 꼭 그렇게 다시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놈 마지막까지도 눈물 안 났는데 그 닦고 가는 거 좀 보세요. 그리고 여기 기다리고 있는 허은아 좀 보세요.